이벤트 나눔할 때 했으면 좋겠는 물품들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그 안에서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배뚱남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무엇이냐, 오늘은 배민커넥트 초보분들을 위해서 이 뚱남이가 오늘 하루 1타 강사 하려고 나왔고, 지금 시간이 4월 24일 5시인데요. 5시부터 9시까지 배달하면서 제가 여태껏 배달하면서 느꼈던 꿀팁들 좀 공유해 보려고 하고요. 완전 초보 입장에서 이제 꿀팁들을 A부터 Z까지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배달하시는 분들이 주를 이루고 계실 거라, 아 이게 뭐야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냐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초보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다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배달 시작하기에 앞서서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건 무엇이냐, 일단은 갤럭시 핸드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내용인데, 어디다 띄울까 영상을? 이쪽에다가 뭐 이쪽이나 이쪽에 띄워야겠다. 이쪽쯤에 아마 제 핸드폰 화면 녹화된 거를 띄워드릴 거예요. 자, 모드 및 루틴이라는 건데, 요거 이제 배민 알림을 받았을 때 그때 이제 보통 뭐 배달하다 보면 내비를 보거나 뭐 딴짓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알림을 놓쳐서 배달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사고를 방지하고자 일단 첫 번째로 이 설정 제가 올려드리는 거 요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첫 번째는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일단 여기는 콜이 안 들어오는 지역이긴 하지만 제가 배민커넥트를 킬 거예요. 지금 켜서 콜 받는 거부터 수락하는 거부터 가게 찾아가는 거부터 가게 찾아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부터 배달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막막하고 좀 무섭고 두려우신 분들 있으실 텐데 그것도 제가 다 해볼 예정이고, 커넥트 어플 키시면은 이렇게 운행 시작 누르시고 이렇게 신규 배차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 가만히 서 있으면 콜이 들어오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콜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콜이 배정됐다 나오면은 요걸 그냥 노란색 버튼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고 어딘지 보시고, 예, 그냥 여기인데 이렇게 콜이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금액이랑 주소랑 뭐 대충 위치가 나오실 거예요. 일단 초보분들은 처음에는 거절 없이 하시는 거 추천드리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요거 거절 없이 한번 누르도록 할게요. 요거 배차 수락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여기 가게 상호명이 뜰 거예요. 여기 밑에 요거 그냥 무시하시고 오른쪽 밑에 보시면 길찾기 버튼이 있는데 일단은 이거 무지성으로 누르십시오. 이거 누르면은 이 내비게이션 어플이 뜨는데 요거에서도 안내 시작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안내 시작 버튼 누르셨으면은 일단은 저 내비를 따라가시면 돼요. 초보분들은 뭐 맵, 뭐 지도 보고 뭐 이렇게 해서 갈 필요가 없어. 아시겠죠? 일단은 저거 내비 따라서 가면 되고 가게 앞에 도착해서 나머지 설명 드릴게요, 여러분들. 원래는 이런 콜 안 받긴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 알려드려야 되니까 일단은 잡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출발! 아이씨, 카메라를 거꾸로 끼웠네. 빨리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필수로 알려드릴 거는 보호장구, 특히 안전 헬멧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첫 번째 픽업 가게로 출발해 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콜이 들어왔을 때 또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이냐, 절대 당황하지 않는 거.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에는 당황해서 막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러면서 막 엄청 당황했는데, 그러실 필요 전혀 없고 차분히 내가 가도 될 곳인가 가야 되지 말아야 될 곳인가 요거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알려드렸다시피 내비를 켜고 있어도 저희는 그 모드 및 루틴이라는 걸 설정을 해 놓았기 때문에 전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다가도 콜이 들어오면은 여기 이런데 그냥 구석지에 잠깐 서가지고 콜 보고 그러고 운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서 우회전 할 건데요. 다 같이 우회전. 자, 이 우회전을 왜 하느냐, 뇌도 알아야 되거든요, 내가 우회전하고 있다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우회전 좌회전 하실 때 저와 같이 우회전 좌회전 외쳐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에 도착했는데 가게가 안 보이죠? 그러면은 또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이 도착지를 기준으로 여러 군데 둘러보시면은 여기 가게가 바로 앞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주차장이 있으면 그냥 여기 올라가서 잠시 세우시고 인도나 이런 데는 세우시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짱. 자, 여러분들 가게 도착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조리 완료 즉시 픽업 가능이라고 적혀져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시동을 끄지 않고 출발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금방 나올 수 있잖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렇게 첫 픽업을 가셨으면은 쫄지 마시고 당당하게 들어가서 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라고 자연스럽게 외치시면 됩니다. 여기 주문번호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 요거 일단 먼저 보시고 들어가셔서 배민원입니다 라고 크게 외치신 다음에 가게 도착 누르시면은 주문번호가 나올 거예요. 잠 보여드릴게요. 자신있게 포인트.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어떻게 된 거야? 하나는 캔슬 당하고.
아, 정말요?
길연동이 두 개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 저도 시스템 따라서 그냥 하는 거라서.
그러니까.
수고하세요. 저는 지금 누르지 않았는데 이렇게 음식이 나와 있을 거예요. 가게 뭐 정면이든 어디든 알려주실 건데 크게 인사하시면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 주문번호 여기 나와 있죠. AXOA. 여기도 보시면 AXOA 맞는지 확인하시고 배달통에 넣어주시고, 네, 픽업 완료 버튼 누르세요. 누르면 고객 주소가 이렇게 나올 텐데 요거 그냥 아, 나 어딘지 몰라, 일단 초보분들은 길찾기 길찾기 누르셔야 돼요. 바로 그냥 똑같이 안내시장 누르시고요. 가시기 전에 이게 my page란 보시면은 배민커넥트는 픽업하는 순간 저희의 수입으로 잡히기 때문에 그 계산하시는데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여기 오른쪽 상단에 여기 톱니바퀴 요거 누르시면은 배차 방식이 있어요.
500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단 요건 AI 추천 배차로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씩 배달하기가 지금 꺼져 있는데, 아, 나 머리도 복잡하고 그래서 막 하나씩 배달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요거를 꼭 초보분들은 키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기 바랍니다. 저는 그래도 조금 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저 하나씩 배달 안 할 거라 일단은 요거 참고하시면 돼요. 자, 이제 여기서 오토바이를 돌려 돌려 돌림판. 자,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네, 뇌에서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돌려 돌려 돌림판을 꼭 외쳐 주셔야 됩니다. 우회전. 일단 이런 식으로 천천히 설명드리면서 뭐 오늘 9시까지 배달해 볼 테니까요. 모르시겠으면 계속 제 거 돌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좌회전 우회전 하실 때는 귀찮으시더라도 꼭, 네, 방향지시 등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좌회전. 아, 그리고 가게에서 나오실 때 저렇게 가게 사장님들이 저희한테 이제 넋두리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그냥 바쁜 제스처 취하시고 그러셨구나, 아, 배민이 잘못됐네요 라고 하고 내 거 할 것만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도착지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고 내비만 찍었잖아요. 아니, 배민 어플을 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대충 어디를 갖다 주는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뭐 빌라인지 아파트인지 어디 쪽에 있는지 요거를 보고 갖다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픽업하고 나서부터 배달 완료까지 충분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급해지실 필요 전혀 없어요. 지킬 거 다 지키고 천천히 안전하게 갖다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보통 하나 갖다 줄 때마다 3,000원, 4,000원, 5,000원 뭐 등등 뭐 요 정도의 비용으로 값을 받으면서 저희가 음식을 배달을 하는데, 신호 위반하고 뭐 하다 보면은 뭐 벌금도 벌금이지만 사고 나면은 제 몸이 다치거든요. 제 몸이 다치면은 배달이고 뭐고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안전은 꼭 머릿속에 넣어 두시고 운행하셔야 돼요. 그러면 다 같이 좌회전.
단건 배달보다는 막 2개, 3개씩 배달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아까 그거 제가 보여드렸던 창 있죠? 그거 켜 놓으시면 됩니다. 다 그 여러 개의 배달이 들어오는 상황은 뭐 콜 받기 맨 처음 상황도 있겠지만 픽업하고 난 뒤에는 그 단건 배달을 받고 난 뒤에는 픽업한 순간부터 다음 콜이 들어오기 때문에 픽업하기 전에 이상하다, 왜 다음 배달이 안 들어오지? 라고 착각하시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회전. 자, 여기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나오는데요. 여기가 어디야 하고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서서 빌라 이름이 뭐였는지 아파트 이름이 뭐였는지 정확하게 보시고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어디 있다는 거야? 자, 그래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여기 보통 빌라 벽면이나 빌라는 이렇게 빌라 벽면에 이렇게 주소들이 적혀져 있는데 도로명 주소가 여기에 적혀져 있는 정확한 주소를 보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호수도 파악하시고요. 맛있게 드세요. 자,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고 가져다 주시면 되고요. 여기 고객 요청사항 보시면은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라고 적혀 있죠. 이 요청사항에 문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으면 이 전달 사진은 꼭 찍어 주셔야 됩니다. 사진 찍으셨으면은 전달 완료 버튼 누르시고요. 전달 완료하면 힘들어. 8,000원 이렇게 배달료를 쉽게 벌 수 있습니다. 애짱. 참 쉽죠, 여러분들. 영상으로만 보면 참 쉽지. 근데 이거 막상 해봐야 알아, 솔직히. 저도 이것만 보고 아 뭐야 배달 쉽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다가 아주 큰 코 다칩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어떤 분들이 보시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그 퇴근 시간대 뭐 보통 6시나 5시부터 이렇게 다들 퇴근을 하시는데 그 시간대부터 저녁 때까지 배달하면은 현실적으로 얼마 정도 벌까, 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초보분들한테도 메시지를 남겨드리고 싶었고, 뭐 그래요. 지금은 그렇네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배달을 갖다 주고 다음 콜이 배정이 안 되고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번화가로 이동하면서 노래를 부르시면 됩니다. 콜 주세요, 콜 주세요, 콜 콜 콜 콜 콜 콜 콜 콜 칼칼칼칼칼 콜 콜 콜. 이렇게 주문을 외우시다 보면 기적같이 마법같이 콜이 들어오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꼭 차선을 이동하실 때에는 방향 지시등 켜시고요, 사이드 미러를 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 숄더 체크라 그러죠. 고개를 돌려서 눈으로 직접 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오토바이도 이게 제가 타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 사각지대가 많아요, 여러분들. 사이드미러가 조그맣기도 하고, 그래서 좀 넓은 도로나 차가 많은 곳에서는 이 숄더 체크 꼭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여러분들? 약속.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구독자 1000명까지 지금 대략 한 80분 정도 남아 있는데요. 아, 역시 초반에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이 뚱남이 떡상할 거라는 거를 다 이제 일찌감치 눈치채시고 이제 구독을 일찍 또 눌러주셨네. 일단은 이제 초반 구독자분들은 뭐 아시겠죠? 아, 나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형 유튜버들도 저같이 구독자가 적은 시절이 당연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어디 가서 아, 나 얘 그 뜨기 전부터 봤어 라고 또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얼른 더 뚱남이가 떡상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마구마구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또 1000명 되면은 아, 뭐 많진 않지만 제 개인적으로 사비로 해가지고 배달로 번 거 해가지고 그 나눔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보이셨나 모르겠네. 신규 배달이 지금 이렇게 들어왔죠. 이것도 그냥 대충 위치 보시고 수락 누르시면 됩니다. 수락 누를게요. 이것도 똑같이, 아, 어딘지 모르겠다. 그냥 무지성으로 길찾기 눌러버려. 아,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그 나눔 이벤트 때 뭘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 댓글로 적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차처럼 갑자기 끼어드는 차량들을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클락션 울리고 성질 내봤자 저희의 감정만 소모되기 때문에 네, 저 정도는 뭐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달하시면서. 저거보다 더 심한 거는 참지 말라고 하겠는데 저 정도는 배달을 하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감수하셔야 된다. 아무튼 얘기가 좀 짬뽕이 됐는데 그 구독자 이벤트 나눔할 때 했으면 좋겠는 물품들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그 안에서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감사하게도 이런 이벤트도 하게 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1000명 이벤트 뿐만 아니고 뭐 2000명, 3000명, 4000명 되면은 이제 계속 쭉쭉쭉쭉 할 거기 때문에 구독하고 구독 누르시고 잘 지켜봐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또 1000명 되면은 또 그 배달 라이브 방송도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집 방구석에서 저랑 같이 드라이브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은 이제 1000명 이후에 제 방송 들어와서 같이 좀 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거는 좀 특별한 경우인데 요거 신호 대기 중에 가게 정보에 이렇게 사장님들이 적어 놓으신 게 있어요. 이렇게 요것도 잘 보시고 찾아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좌회전 액장. 아까와 마찬가지로 가게 들어가서 당당하게 힘차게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자, 똑같이 주문번호 잘 보시고 픽업하시면 되고요. 픽업 완료 누르시면 다음 주소 나오는데 무지성 길찾기 일단 누르세요. 다음 콜이 들어왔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도로 보시면은 여기서 픽업인데 전달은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같은 아파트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수락을 하는 겁니다. 우회전. 한 가지 더, 다니시다 보면 버스나 택시들이 위험 많이 하실 건데요. 되도록이면은 버스나 택시는 피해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같이 우회전 우회전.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배달할 곳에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거 문 잘 안 열어줄 거예요. 일단 여기 멀찍이 서서 있다가 안 열어주면 그냥 요 사이로 아슬아슬 조심조심 지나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넘어와서 여기 그냥 구석지에 잠깐 서서 내가 몇 동에 갖다 줬어야 됐지 라고 한번 배민커넥트 어플 켜서 보시고 동 위치 파악하셨으면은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이걸 봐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여기 위에 이정표 같은 거 있거든요. 요거 보시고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은 비가 오든 안 오든 항상 미끄럽기 때문에 적정한 속도를 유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짱. 시동은 꺼주시고 똑같이 음식을 가져다 주러 가봅시다. 출발. 그리고 항상 요 버튼을 누르시기 전에 고객 요청사항을 잘 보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고객 요청사항 간혹 가다가 공동현관문을 호출하지 말아달라는 분들도 계셔서 요거 잘 보시고 저거 누르셔야 돼요. 저거 뭔 말인지 알아들으셨죠? 얘도 마찬가지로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돼 있기 때문에 전달 사진은 꼭 촬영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저도 아직까지 자주 하는 실수인데 여기가 보시면 지금 지하 2층이거든요. 내가 오토바이를 어디다 세웠는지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까먹지 말고. 지하 2층, 지하 2층. 뚱남아 지하 2층에다가 오토바이를 세웠어. 뚱남아 지하 2층이야. 이렇게 혼잣말로 반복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찌개 시키셨어요 혹시? 아, 이거 가져가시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고객님을 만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음식을 건네주시고, 건네주셨으면은 네, 그냥 사진은 땅바닥이든 그래도 아무 곳이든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몇 호이신지 물어보시고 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요 아파트는 여기에 엘리베이터 위치 1호 라인, 2호 라인 이렇게 적혀 있지만 이렇게 안 적혀져 있는 곳들은 보통 요런 데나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놓치기 싫으시면은 요거 꼭 파악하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참 기적같이 지하 2층 잘 기억해냈죠. 마법 주문처럼 외치다 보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놓치지 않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애짱. 그러면 똑같이 다음 배달 픽업지 길찾기 눌렀기 때문에 네, 요 내비게이션대로 따라야 되니까 일단 이 아파트에서 나가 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이 내비게이션을 못 끊는데 다른 분들이 보지 않는 법을 얼른 터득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왕길치라서 이거 없으면 아예 못 다니고요. 그리고 다음은 두건 픽업인데 요것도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차도 근처에 오토바이를 세워야 될 때는 일단 최대한 벽 쪽에 붙여서 주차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셨을 때는 이렇게 옷매무새 점검 한 번씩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화장실 가고 싶으시면 음식 픽업하고 가지 마시고 픽업 하시기 전에 그때 갔다 오시면 됩니다. 괜히 음식 픽업하고 나서 음식 들고서 볼일 보면은 또 시선이 안 좋고 위생적이지 않기 때문에 꼭 픽업하기 전에 갔다 오셔야 돼요. 위생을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손도 깨끗하게 닦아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신감 있게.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대꾸를 해주지 않더라도 밝은 인사성 꼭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 사람들이 인사를 안 한다고 해서 저희까지 안 하면, 아니 나까지 안 하면 느낌이 뭔가 저 사람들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것 같잖아요. 애짱. 그러니까 저희라도 밝게 인사하는 습관을 들이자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첫 번째 픽업은 완료했고 두 번째 픽업 길찾기 눌러놓은 상황. 우회전, 우회전, 애짱. 이 건물이라고 하는데 도착했고요. 층수 확인해 주시고 2층이네요. 네, 여기 주소랑 건물 이름 나와 있으니까 이거 잘 보시고 가셔야 돼요. 차분하게, 뭐든지 차분하게가 중요해요. 급하면은 될 것도 안 돼. 제가 다 느낀 겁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매무새 체크들 한 번씩 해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음식을 픽업하셨다면 음식을 차곡차곡 넣어주시면 됩니다. 애짱. 항상 출발할 때는 뒤에 차가 오나 안 오나 잘 보고 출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좌회전 해주는데 이렇게 큰 아파트들을 이렇게 지나서 이 중간쯤에 잠시 서서 어딘지 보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바로 찾아버렸죠. 보고 가면은 안에서 헤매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여러분들. 애짱 세우고, 세웠으면 뭘 해야죠? 음식을 가져가야겠죠. 여기는 지하 3층, 지하 3층이다. 같은 아파트였기 때문에 바로 도착해 버렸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급하더라도 저기 보이는 그 저 애짱 장애인 주차칸에는 절대 주차하지 마세요. 걸치거나 저 앞을 막지도 마시고요. 신고 당하면 벌금 많이 뭅니다. 애짱.
홀이 배정되었습니다.
이거 보시면 즉시 픽업 완료라 적혀 있는데 이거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짱. 좌회전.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신호가 걸렸을 때 가게 위치 파악해 두기 필수. 차분하게 하시면 어려울 게 없어요, 여러분들. 단순합니다. 근데 이 일이 단순한 만큼 그냥 단순해. 시간만 좀 여러분들이 노하우 터득해서 잘 활용만 하시면 네, 부업으로도 괜찮다. 이제 부업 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야 될 건 피크 시간에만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피크 시간에는 그 배달 단가가 올라서 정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요새는 날씨도 좋고 사람들이 배달을 많이 안 시켜 먹어서 그 콜비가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투잡하실 분들은 저녁에 이렇게 하시거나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도착했죠. 세우고 애짱 들어가서 당당하게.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짱 픽업 완료했고요. 우회전. 내비에 도착이라고 나오는데 잠깐 서봅니다. 여기 7층에 뭐가 있나? 안녕하세요. 혹시 배달시키셨나요? 네, 해주면 될까요? 네, 수고하세요. 배달 완료했고요. 다음 음식 픽업하러 가보자고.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가게 찾았고 여기 앞에 서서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다음 배달 출발. 좌회전, 우회전. 자, 음식 가지고 출발해 봅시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제가 데리고 다니는 뚱돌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랑의 인사 한 번씩 해주면 좋아요. 다음 배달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출발. 우회전. 짱 도착했고요. 픽업하러 갔다 올게요. 자, 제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 뭐였죠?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인사 중요하다 그랬죠? 네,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짱 출발할게요. 우회전. 자, 아파트 도착했으면 잠깐 서서 동 보고 가야겠죠. 도착해서는 내비만 따라가시면 안 돼요. 앞에 도착해서 보시거나 아파트 안에서 보시거나 하셔야 됩니다. 지도를 보셔야 돼요. 지도. 그렇게 미리 보고 가셔야 두 번 일 안 하시니까 꼭 요거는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짱. 여러분들 이렇게 벌써 7번째 배달을 완료해버렸고요. 다음 8번째 배달도 픽업하러 가볼게요. 조리가 완료돼 있답니다. 이렇게 다니시면은 조리대기 짱 걸릴 걱정도 크게 없고 아마 다 숙달 되시면 저보다 다들 많이 버실 거예요. 저는 지금 거의 초보나 마찬가지라 여러분들은 꼭 저처럼 내비에 의존하지 마시고 지도를 보시는 방법을 터득해서 길을 외우시길 바래요. 뭐 제가 이렇게 말을 안 해도 이렇게 하실 분들은 또 알아서 하시겠지 뭐. 좌회전 하고 바로 좌회전. 아까 왔던 가게죠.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짱 도착했는데 딱 봐도 이 건물이죠. 맞네요. 여러분들 8번째 배달 완료했고요. 9번째, 10번째 배달 잡혀서 픽업하러 Let's go! 아, 오늘 날이 춥다. 애짱 가게 바로 찾았죠. 애짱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좌회전. 추워서 장갑 꼈고 픽업지 도착했습니다. 다녀올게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마지막 콜이 집 근처 콜이기 때문에 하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얼마 벌었는지 보여드리고 갈게요, 여러분들. 짱. 안녕하세요. 10번째 얼른 가자. 짱.
저녁에 다니실 때는 고양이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이 도로에 떨어져 있는 장애물들은 없나, 이 바닥을 항상 살피면서 다녀야 됩니다. 포트홀이나 이런 비 올 때나 특히 이럴 때는 땅이 젖어 있을 때 이 바닥에 이 페인트 면들만 밟아도 넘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안전은 소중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세요. 신호 타이밍 죽여주는군. 좌회전 짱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의 마지막 배달 끝. 낙서판인 것 같아서 이게 배뚱남 구독 적었어. 아, 잘못 왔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배뚱남입니다. 오늘 배달 마무리 쳐봤고요. 일단은 지금 시각이 다 갖다 주고 나니까 지금 8시 31분입니다. 대략 3시간 20분 했고요. 번개 어디 보자. 오늘 수익은 총 10건에서 5만원 벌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일단은 시급으로 따지면은 뭐 대략 그냥 뭐 한 14,000원 뭐 요 정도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 오늘 뭐 초보분들 보시라고 찍어 보긴 했는데 제가 뭐 하면서 정신이 없어 가지고 빼먹은 부분도 있었을 거고 뭐 놓친 부분이 있었을 건데 그거는 조금 뭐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제가 오늘 알려드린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모드 및 루틴, 모드 저게 좀 중요하고, 그리고 차분한 거, 안전하게 하는 거, 그 정도. 내비는 저도 이제 떼려고 노력은 할 거지만 저는 완전한 길치라서 당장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저는 차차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아무튼 오늘 뭐 할 내용은 뭐 없어 딱히. 뭐 이제 끝이에요. 끝이고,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적어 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가기 전에 뚱돌이 한번 보여주고 갈게요. 여러분들 안녕. 고개 숙여서 안녕히 계세요. 쓱싹쓱싹 잘가.